푸쇼! <laughs> 푸쇼! 나이스! 좋습니다! 깔끔하게 승리!
녹서스 동포 여러분, 투기장에 오신
음, 한 번만 돌려볼게요. 슛! 기싸울 생각했습니다.
멋진 볼거리를 만들어주시기 서두르세요.
오히려 깡주문요. 오케이, 일단 주문력 갑시다.
여우처럼 빠르게, 늑대처럼 사납게.
가보자, 가보자. 음.
시작하세요.
이제 말도 안 하고 그냥 모루 감. <laughs> 근데 중독자가 아니고 사실 이거는 해야만 해. 어, 인정? 하나만 먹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때리면 돼, 때리면 돼. 잡아야 돼. 나이스. 한번 부활했고요. 좋은 데서 죽을게요. 이렇게 위치 좋고요. 와, 아니 센스 뭔데?
복수할 시간입니다.
가버렸. 오케이. 슝.
멋진 승리를 거뒀네요.
<laughs> 좋습니다. 음. 아. 아.
전략과 힘을 기념하여 스웨인 대장군님을 모시게 되어 크나큰 영광입니다.
자, 추가 능력치 먹어주겠습니다. 아, 좀 tanky하게 갈까? 아니 근데 얘네 둘 상대로 지금 마저가 일도 의미 없어서 이건 공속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많이 생김. 여기 이렇게 세 군데. 좀 뻔한데 생겨가지고 이게. 음. 그죠. 저렇게 좀 생기는 위치가 좀 고정돼 있습니다. 오케이, 내가 터뜨렸고. 앞으로 뚫을까? 아니면 얘를 잡아? 미쳤구나 그냥.
링을 조심하세요.
먹어 먹어 먹어. 애니비아야 먹어! 왜 쫄아있어 이 멍청아! 먹어야지! 으빠! 나이스. 싸우자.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Good good. 여덟 개면 인정.
닦아내시죠.
도박꾼의 칼날.
전투의 전율을 위해서라면 돈을 아끼지 않죠.
낭만 미쳤죠? 어, 여기다가 이거는 마관 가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 마관 갑시다. 물관보다는 마관을 좀 쳐주면서 초반에 W 데미지가 원체 세기 때문에 아, 요걸로 좀 쇼부 좀 칩시다.
전리품이로군요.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가보장.
야, 얘도 능력치인데 이거 트리스타나만 째끼면 될 듯? 그리고 우리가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아! 개멋대. 어떤데? 어이없지. 나이스. 어이없는 건 나였고. Nice nice nice. 좋습니다. 너 이름이야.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도박권은 사백사십팔 골드. 추가 능력치 먹어주겠습니다. 백팔십 퍼센트 불굴 무력. 음... 일단 공속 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문력 마지막으로 무작위 백 퍼센트 신속 파편 방어력까지. 음.
아, 다음엔
마법 명사수 가주면 좋아 죽죠? 이러면 it's good. 진짜 에이피를 해도 될 것 같은데? 바루스 특성상 이게 에이피 바루스는 무조건 평타를 섞어야 됩니다, 쌤들.
시작하세요.
그래서 어 궁을 맞추든지 평타를 섞든지 해야 돼. 이게 둘 다 못하면 그냥 일, 일도 의미 없어요. 가자, 들어가자. 아! 그래, 좋아요. 나이스. 잡을 수 있지. 푸슉! 나이스! 애니비아!
칼날부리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좋습니다. 이야. 골드도 천이백 골드까지. 자, 추가 능력치 먹어주겠습니다. 행운 파편. 이백 퍼센트 체력 불굴 좋습니다. 이거는 마저. 여기다가 백이십 퍼센트 치명타 치명타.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문력 가주겠습니다.
천사 여러분,
가봅시다. Let's go. 상대도 좀 강력하긴 해요. 그래서 좀 무서워. 오케이. 어려? 어떤데? 미쳤지. 그걸 먹으려 하는구나. 까비. 어, 아파. 일단 카트.
오케이. 어떤데 님들 느낌 좋죠? 늦으시죠? 일단 접하면 이긴다. Good good good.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이러면 마법 관통력 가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능력치 공속 먹을게요. 마관 먹겠습니다. 여기까지. Let's go. 거인 공포를 부르는 자. 얘네도 강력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그냥 덩어리들이야. 덩이들이라 괜찮아요? 진짜요? 갈게. 미안하다. 먹고 먹고 가버렸?
이거 영 별론데.
존내 약하네. 나이스! 좋습니다. 스물네 개! 아, 너무 아까운데. <laughs> 오케이, 마법방 영역. Reroll 안 돌리겠습니다. Reroll 굳이 돌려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승리를 향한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시.
한 번만 돌릴게요. 슛! 하! 일단 취약 갑시다. 나중에 나중에 쓸만하니까 추가 능력치 주문력. 이거는 무력 파편 올려주겠습니다. 얘네만 잡으면 돼. 어, 잡아보자. 잘해서 이기면 됩니다. 아마 들어올 거거든? 미쳤구나. 나이스.
이제 완전히 혼자입니다.
음, 까마귀부터 좀 주워 먹자. 어떻게 됐어? 왜 진 거야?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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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나이스! 이번엔 제가 제껴줍니다. 자, 추가 능력치 계속 먹어주겠습니다. 이거는 마저 백오십 퍼센트 주문력 공격 속도 너무 좋고요. 치명타 올려줄게요.
엄선하신 물품입니다.
아니, 어이가 없네. 마관 먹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력 파편까지 가봅시다.
인원이 손짓합니다.
상대 능더능 앨리스? 앨리스 떴나 혹시? 떴는지 안 떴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안 뜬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왜 쓴 거야? 이속인 줄 알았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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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아, 까비. 우리 쪽에 두 개 안 나오냐? 야, 우리가 진짜 두 개만 먹으면 되거든? 친구야?
좁아집니다.
안되지 임마. 롤 원투데이 하냐고. 깔끔하게 승리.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도박꾼은 이제 방금 전에 한 이백, 삼백 골드 먹은 것 같아요. 음.
팀은 자격 미달이군요.
자, 행운 파편 하나 더 먹어주겠습니다. 이러면 행운 파편 두 개입니다. 자, 추가 능력치 무력 파편 하나 더. 육십육 퍼센트는 먹을만하지 않나요? 님들? 오케이. 야, 이거는 행운 파편이 두 개이기 때문에 육십육 퍼센트 먹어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돈을 봅시다. 어. 자, 마가는 구십삼입니다. 행운 파편이 두 개나 먹은 겁니다, 이거. 음.
교전
안 먹으면 바보죠, 이거? 어, 나한테 오는 거야? 너무 귀엽고. 나이스. 이겼지? 봐봐, 이거 무조건 먹었어야 된다니까? 아니면 뒤졌어, 이거. Good. 먹어도 저, 솔직히 의미 없긴 한데. 촉촉촉촉! 가버렸! Good! 자, 우리가 먹어야 될 게 양손잡이 그리고 탄환세례 둘 중 하나 먹으면 돼요. 슛! 어차피 마지막이잖아, 이거. 슛! 아, 보석 건틀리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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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럴 수가! 이러면 탄환세례 가겠습니다. 탄환세례에다가 자, 구인수까지 가보자. Good good. 야, 돈 좀 벌자. 어. 이게 탄환세례로 돈 벌 수 있거든요? 돈 무한으로 즐깁시다. 일단 벗겨야죠. 추룩! <laughs> 일로와이! 나이스! 깔끔하게 승리! <laughs> 그냥 뒤져버리는데? 야, 미안하다. 너무 세다. 어, 미안해, 미안해. 어, 너무 강해서 미안해. 어. 야, 그래도 그냥 데미지로 쇼부 칩시다. 자, 이거 경계 가고 내셔 이빨 가겠습니다. 그냥 한 방에 완카트 가보자고. 잠깐만, 애니비아 빠져봐. 애니비아 빠져봐. 초록 초록 가버려. Nice nice nice. 이 맛이죠. 김오띠. <laughs> 일단 라바돈부터 찍어가줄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마법명사 데미지도 쭉쭉 들어가고요. 탄환세례도 계속 터지면서. 아! 나머지는 그러면 추가 능력치 이백 퍼센트 마관 두 개. 여기다가 무력 파편까지 올려주겠습니다. 마관 백구십삼. 거기다가 마법 관통력 이십칠 퍼센트까지. Good! 비켜. 방해하지 말아봐.
시작하세요.
푸쇼! <laughs> 푸쇼! 나이스! 좋습니다. 깔끔하게 승리! <laughs> 여기다가 인피니티, 그리고 추가 능력치 백육십 퍼센트 마저 물리관통력, 마법관통력 먹어주고요.
가져갑니다. 모두의
추가 능력치 마법관통력 하나 더, 마관 이백육십일. 그래 그래, 어 해봐 해봐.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냥 달려, 그냥 달려. 푸쇼! <laughs> 푸쇼! <laughs> 깔끔하게 우승! 이거죠? <laughs> 데미지 이백씩! 아, 취향, 마법명사수, 기사회생, 뭐 탄환세례, 기타 등등. 좋습니다. 데미지 구만 구천!